자, 지금 보고 계신 멋진 잉크트랜지션 효과는 어, 이미 적용됐을 때 이 대상에다가 어, 트랙매트 Key, 어, 물론 이제 밑에 거 감춰놓고 보자면, 그 다음에 Effect Control에는 Matte Luma, 그쵸? Matte Luma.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비디오 어, 삼 번 트랙을 딱 지정해 주면은 이런 멋진 장면이 연출이 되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밑에 한지가 될 만한 내용을 깔아주면, 예, 트랙 구성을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트랙 매트 Key에 어, 비디오 삼 번 트랙이 얘가 됐던 거였죠. 이건 지난번 영상에도 해봤던 내용이 있으니까 혹시 유튜브로 보신다면 더보기 보시면 나오겠고요. 자, 근데 어, 영상 중에 잉크가 퍼지는 괜찮은 영상들이 의외로 있어요. 이런 영상인데요. 이거 픽사베이 가보시면 이런 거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잉크 퍼지는 어, 느낌이 아주 되게 멋있어요. 근데 어, black and white, 어, 그 다음에 뭐 알지비 curve, invert 이런 걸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어, 잉크트랜지션 소스로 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천천히 적용하는 순서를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컬러로 표현된 거기 때문에 어, black, B L A C K, and까지 넣어주셔야 되겠고요. Black and white 있죠? 요거를 현재 대상에다가 뭐 대상 선택했었다면은 더블 클릭도 돼요. 어, drop down으로 떨어뜨려도 되는데 더블 클릭도 적용됩니다. 여러 번 누르지 말라고 drop down으로 보통 넣는 편이기도 하죠. 끌어다가 어금니 물고 그냥 여기다 떡 떨어뜨리면 바로 흑백이 돼버리는데 너무 옅해요. 너무 옅하다 보니까 어, 알지비 Curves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알지비 Curves, 예, 요거는 포토샵에도 있는 Curves랑 똑같죠. 어, 더블 클릭, 예, 꼭 이런 게 꼭 들어가죠. 들어가서 마스터에 가서 밝은 건 밝게, 어, 바로 S자 모양이 되게, 어두운 건 어둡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느낌이 나오고요. 이게 음영이 바뀐다면은 어, 소스로도 그대로 바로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영 바꾸는 방법, 어, inverted 검색어를 X 버튼 I N V E R T, invert. 이거는 소리를 거꾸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어, 비디오 채널에 있는 invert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아, 역시 써먹을 수가 있죠. 음, 제가 앞에 만들었던, 그리고 여기 많은 소스들이 어, 각각의 고유의 느낌이 있죠. 예, 이런 느낌처럼 어, 이 create 이걸 만들었는데 얘도 비디오 파일로 나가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원래는. 예, 어, 네.
자, 여기서 이 이미지를 비디오, 이게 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아, 이거는 오디오 포함된 거니까 컨트롤 L, 오디오는 선택해서 별도로 지워보겠고요. 원래 이미지 길이가 좀 맞아야 돼요. 아니면 영상 길이가. 자, 근데 보통은 이제, 어, 이게 사이즈가 좀 안 맞네요. Scale to frame size. 어, 맞게 나왔죠? 그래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너무 시커멓게 표현이 될까봐 가끔 이렇게 올릴 때도 있는데, 어, 주인공이죠? 트랙 매트키. 어, 바로 이게 본 영상이고요. 아니죠. 이게 본 영상입니다. 본 영상인데 비디오 일 번 트랙에 있고 얘가 흑백의 영상이에요. 가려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어. 흑백의 영상이 위에 있다. 얘가 주인공이라는 점을 항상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길이가 조금 안 맞아 보여서 R을 누른 다음에 Rate Stretch Tool을 이용해서 길이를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 느린 듯 느껴지겠네요. 근데 이제 바로 이 친구에다가 바로 트랙 매트키, 트랙이라고만 쳐도 보통 나오죠. 밑에 있는 요리 영상에다가 얘를 딱 적용해주고 이펙트 컨트롤 자리 가서 여기가 이제 제일 처음 해드리는 거랑 똑같네요. Matte Luma 바로 위에 있는 애가 에? 뭐였지? 비디오 이 번 아니야? 바로 위에 있는 애. 어, 맞아. 비디오 이 번. 그러면 요렇게. 근데 이제 이 블랙, 블랙 배경만 보이기 때문에 아, 답답해서 paper, paper material을 집어넣은 건데, 여러분 이때 꼭 실수로 또 해요. 어, 잠깐만, 페이퍼가 어디 갔나? 여러분들 페이퍼라고 치시면 소스가 많이 나오는데, 어, 여기까지는 자기가 실수한지 몰라. 보세요. 이야, 내가 비디오 이 번 트랙에 있는데 Matte Luma 그래. 근데 왜 안 보이지? 이사 갔잖아요. 이사 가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얘 기준으로 해선, 어, 매트를 비디오 쓰리 트랙을 지정해 주셔야지 안 헷갈려요. 이 작업하다 보면 헷갈리긴, 예, 혼-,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쫙, 아주 멋지게 잘 나왔네요. 쫙 퍼지면서 요리사도 보이고요. 어, 트랙의 위치를 가끔 바꾸다 보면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이거 잘 기억해 주시라고. 이야, 비디오 삼 번 트랙이 어디 갔니? 예, 당연히 없죠. 예, 기억해 주세요. 비디오는 바로 위에 있는 애를 지정해 주셔야 된다.
보통 요렇게 이런 구조로 해준다면, 어, 블랙 배경에 저렇게, 요거는 이제 한지가, 페이퍼가 바닥에 보이기 때문에 더 신비스럽고, 어, 안정적인 느낌이 좀 전해지겠죠. 어, 옮길 때마다, 어, 매트가 누구라, 매트가 누구니? 그래서 매트를 바로 위에 있는 애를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확인되셨죠? 얘는 비디오 이 번 트랙, 이 번, 어, 얘는 비디오 삼 번, 이래야지 제대로 나오는 거겠죠. 자, 이렇게 좀 보여드려 봤고, 음, 자, 어, 적절하게 또 줄만한 그런 효과가 여기 현재 이런 느낌에 약간 먹이 번진 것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요. 어, 제 티스토리에 적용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색상 반전은 이제 음영이 바뀌는 거 맨 마지막에 있었고요. Black and white, 흑백으로 만드는 grayscale, 흑백, 알지비 curves. 뭐 근데 그림자 효과는 뭐지? 어, 여러분, 어, drop shadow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것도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drop shadow라고 하는 효과를 주시면, 아, 그런 효과를 주실 수가 있다고 해요. 어, 다 안 보이고 일부만 보이기 때문에 약간 먹이 번진 것 같은 느낌을 전달해 준다고 하는데, 아마 drop shadow는 포토샵 때부터 많이 해보시니까 아시죠? 어, drop이라고만 치셔도 되고, 예, 검색어 입력하는 데다가 X, 뭐 원래는 DROP S만 해도 drop shadow가 잡힙니다. Perspective에 있는 drop shadow인데요. 요거를 이 본 영상, 예, 비디오 투에 있는 이 트랙에다 주시면 의외로 멋져요. 어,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자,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거를 여러분 느껴보시라고 제가 효과를 껐다 감췄다 <laughs> 어, on and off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들어갔을 때보다 들어갔을 때가 약간 뭔가 퍼진 느낌이 좀 잘 들고요. 글쎄요, 여기 softness를 약간 퍼지게 해주고, 어, 아니면 뭐 opacity, 여기 있는 색깔은 블랙보다는 종이 색깔? 종이 색깔보다는 좀 어둡게 주신다면은 약간의 물번짐이 있는 것 같은 효과를 좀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그죠? 아, 너무 진하게 준 것 같은데 연하게 주신다거나 하면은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여기서 어, 흑백 컬러 footage 어, 파일을 별도로 제가 흑백 처리해보고, 어, 본 영상은 이거였죠. 어, 본 영상은 이제 더블 클릭하시면 소스 패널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똑같은 건데도 완전 다양하게 사용된다라는 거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예, 잉크트랜지션 이야기를 한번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